물질의 성질, 조성, 구조, 변화 및 그에 수반하는 에너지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과학. 지금 이 영상이 재생되고 있는 기계, 반도체, 연료전지, 태양전지. 앞으로 인류가 만들어낼 수많은 결과물들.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생활 속에서 벌어질 수많은 변화들. 인류의 숙원이었던 지구를 넘어 우주로의 진출. 변화의 물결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신소재화학. 변화의 물결을 준비합니다.